확인문제 두 번째, 이제 연립방정식은 좀 빨리 끝내보자. 1번, 연립방정식 ax-by는 6, bx-ay는 1에 잘못하여 a와 b를 서로 바꾸어 풀었더니 해가 x는 3, y는 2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a랑 b를 자리를 바꿔서 원래는 bx-ay는 6, ax-by는 1이었는데 얘를 이렇게 해서 풀었다 이거야. 그래서 이 해가 나왔으니까 일단은 3,2를 여기다 넣어서 x, y에다 넣어서 잘못 풀었긴 했지만 어쨌거나 a, b를 구할 수는 있겠지. 그러면 3a 마이너스 2b 6, 3b 마이너스 2a는 1. 요거를 연립해서 우리는 1차적으로 a랑 b의 값을 구하는 거야. 그러면 6a 마이너스 4b는 12. 여기서 실수하지 않아야 되는 건 a랑 b가 지금 반대로 나와 있으니까 얘를 선생님은 3배를 하겠어. 그러면 마이너스 6a 플러스 9b 그럼 3이 되겠지? 더하면 6a 소거되고 5b가 15, 그럼 b가 3. B가 3이고 여기다가 3 넣으면 3a가 12, a가 4. 아, 그러면 처음에 a가 4였고 b가 3이었구나. 그러면 처음에 바꿔서 풀어야 했던 식에다가 a랑 b를 다시 넣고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는 거지. 그럼 조금 지워서 3x 마이너스 4y는 6, 4x 마이너스 3y는 1. 뭐 두 배 하거나 할 건 없으니까 공배수를 맞춰야 될 것 같아. 그러면 x의 계수를 12로 맞추는 게 좋을 것 같다. 12x 마이너스 16y는 24. 첫 번째 식을 4배 했고요. 두 번째 식을 3배 하면 12x 마이너스 9y는 3. 그럼 x를 소거할 거니까 빼기. 빼기 빼기 하면 마이너스 7y가 21이니까 y는 마이너스 3. 그럼 뭐 여기다가 마이너스 3 넣으면 4x는 플러스 9는 1 이렇게 되니까 4x가 마이너스 8이고 x는 마이너스 2가 나오네. 정답은 요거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뭐 A하고 B가 오타로 나온 거래. 그래서 A 빼기 B를 구하면 된다고 하더라고. 그냥 문제의 오타일 뿐입니다. 자, 그러면 어차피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같다고 했으니까 x, y가 다 같은 거야, 값이. 그러면 제대로 나온 거, 모르는 문자가 두 개만 있는 거, 그거 연립방정식으로 그냥 풀면 우리는 일단 x, y를 구할 수 있겠지? 그러면 요 식이랑 요 식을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되겠다. 요 식을 두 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마이너스 2x 플러스 8y가 22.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y는 마이너스 4. 그러면 소거하려면 빼야 되고 13y가 20, y가 2. Y 2 대입하면 마이너스 x 8은 11이니까 x가 마이너스 3. 그러면 마이너스 3,2를 대입해서 a랑 b를 구하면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3a 플러스 4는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3a가 마이너스 9고 a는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9 플러스 2b가 마이너스 13이니까 2b가 마이너스 4고 b가 마이너스 2. 그럼 a에서 b를 빼면 정답은 5. 됐죠? 그 다음에 3번도 그냥 연립방정식 풀면 됩니다. 대입법으로 해도 되고 연립방정식으로 풀어도 되고, 일단 요 아래 거는 조금 마음이 불편하니까 2분의 1x 마이너스 6분의 1y가 1, 6을 곱하면 3x 마이너스 y는 6. 제발 우변에다가 곱하는 거 까먹지 마세요. 2x 마이너스 y는 8. 자, 빼기 소거. X는 마이너스 2 바로 나오지? 그럼 첫 번째 식에다가 대입하는 게 좀 편하겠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y는 8. 그러면 y가 1로 가고 1로 가면 마이너스 12. X 곱하기 x가 a고 y가 b니까 그냥 곱하라는 얘기지. a, b는 플러스 24. 됐죠? 4번. X의 값이 y의 두 배래. X의 값이 y의 두 배래. 그럼 x 대신에 2y를 넣으면 4y 마이너스 3y가 3이래. Y가 3이고 x는 y의 2배니까 6이네. 맞죠? 그러면은 또 여기다가 대입하면 마이너스 6 더하기 12가 a니까 a가 그냥 6이겠지? 됐죠? 5번 연립방정식 x와 y의 값이 1대 3이래. x 대 y의 비가 1대 3이라는 것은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은 거니까 3x가 y라는 거야. 그럼 뭐 y 대신에 3x를 대입해도 되겠지? 그러면 y 대신에 3x 대입하면 x 마이너스 3x가 2a. 그럼 마이너스 2x가 2a니까 마이너스 x가 a, x가 마이너스 a. 오늘은 5x 마이너스 3x는 마이너스 6 플러스 a고 2x가 마이너스 6 플러스 a. 그러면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6 플러스 a. 6은 3a, a는 2. 됐죠? 자, 그 다음에 6번. 이 아이의 해가 마이너스 1,2라고 하면 마이너스, 우리가 모르는 문자가 하나, 둘, 세 개인데 문자 두 개를 알아. 그럼 바로 A랑 B 그냥 구할 수 있겠죠. 뭔가 다른 색깔로 하고 싶다. 자, 마이너스 3 더하기 2a는 1, 2a는 4, a는 2. 맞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4는 3. 그럼 b는 마이너스 7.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5. 깔끔. 그 다음에 또 잘못하여 A, B를 바꿔놓고 풀었더니 3,1이 되었대요. 그러면 잘못해서 풀었으니까 아까 1번 문제랑 거의 똑같은 거 아닌가? 그럼 일단 얘를 넣어서 A, B를 구하고 다시 B랑 A 자리 바꿔서 A, B 넣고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되겠지? 원래는 이렇게 풀었어야 되는 거였지. 일단 대입할게. 3a 플러스 b는 9. 그 다음에 3b. 3b를 이쪽에다 쓸게. 그 다음에 a 11.
그러면 뭐를 할까? 위에 걸 3배 할까? 9a, 3b, 27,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16, a가 2. A가 2면 6 더하기 b가 9니까 b는 3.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대입하면 되니까 3x 더하기 2y는 9, 2x 더하기 3y는 11. 그럼 또 최소 공배수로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위에 거는 전체식을 2배 하고 아래 거는 전체식을 3배 할게. 그럼 6x 더하기 4y는 18, 6x 더하기 9y는 33. 자, 빼면 소거되고 마이너스 5y는 마이너스 15, y가 3. 자, y가 3이면 여기다가 넣을까? 그러면 3x 더하기 6은 9니까 얘가 x가 1이 되면 되겠죠? 됐죠? 그 다음에 8번. 얘도 아까 어디냐, 2번 문제랑 같네. x랑 y의 해가 같으니까 일단 문자 두 개씩만 모르는 걸로 연립방정식을 풀어버려. 그러면 얘를 두 배 할게. 2x-6y는 마이너스 18, 2x 더하기 5y는 26, 빼서 없애면 마이너스 11y는 마이너스 44, y가 4. 됐죠? 그 다음에 y가 4면 여기다가 넣을까? 그러면 2x 마이너스 24는 마이너스 18, 2x는 6, x는 3. 그러면 3,4군. 그러면 이제 요거랑 요거에다 넣어서 a, b에 관한 다시 연립방정식이 탄생되겠네. 3a 마이너스 4b는 6. 아, 근데 연립방정식이 아니네. 요걸로 a를 먼저 구할 수 있구나. 그러면 6 곱하기 3 더하기 4a가 10. 4a가 마이너스 8이니까 a가 마이너스 2.
그럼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 b는 6이고 4b가 마이너스 12니까 b는 마이너스 3, a랑 b를 더하면 마이너스 5. 됐죠? 자, 그 다음에 어느 공장에서 제품을 생산하는데 합격품은 100원의 이익을 얻고 불량품은 200원의 손해가 생긴다고 한대. 제품을 100개 생산해가지고 7,000원의 이익이 생긴대. 그럼 불량품이 몇 개니? 불량품을 X개라고 둘게. 그러면 합격품은 100-X개지. 그러면 불량품은 200원씩 손해야. 합격품은 100원씩 이익이고. 그럼 100원씩 100-X개는 이익. 그리고 불량품은 200원씩 X개 손해. 그래서 총 얘가 7,000원의 이익이 생기는 거래. 이해되죠? 그러면 조금 간단하게 100을 100으로 나누자. 공 두 개씩 사. 자, 100으로 약분하면 100-x 마이너스 2x는 70. 그러면 30은 3x니까 x가 10개. 됐죠? 이걸 물론 연립방정식으로 풀 수 있지만 굳이 문자를 하나 더 없앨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연립방정식으로도 풀어볼까? 풀어볼 수는 있어요. 합격품을 뭐 X개, 불량품을 뭐 Y개. 그럼 X 더하기 Y개는 100개. 100x 마이너스 200 Y는 7,000원. 이렇게 해서 풀어도 풀려요. 위에 거 100x, 100y, 만, 마이너스 300y가 마이너스 3,000원, y가 100개, 불량품 100개. 이게 더 쉬운가? 편한 방법으로 푸세요. 연립방정식이니까 아마 이걸 유도했겠지? 자, 그 다음에 2점 슛, 3점 슛. 2점 슛을 X개, 3점 슛을 뭐 Y개. 그럼 X 더하기 Y가 12골, 2x 더하기 3y가 32점. 그러면 위에 거 2배.
빼면 y는 8개. Y만 궁금하잖아. 3점슛. 그럼 8개가 정답. 됐죠? 그 다음에 우지에 있는 친구들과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같은 사진을 3장씩 인화하고, 그러니까 몇 장은 나머지는 한 장씩만 인화하려고 한다. 사진은 총 20번 찍었고 모두 인화하였더니 28장이 나왔다. 한 장씩 인화한 사진은 X장. 그러면 여러 번 인화한 사진은 뭐라고 둬야 돼? 20번 찍었으니까 여러 번 인화한 사진은, 그러니까 3장씩 인화한 사진은 20 빼기 X장. 그러면은 3장씩 20번 빼기 X장이랑 X장 해서 28장이어야 되잖아. 맞지? 그러면 60 마이너스 3x 플러스 X가 28. 그러면 32가 2x니까 X가 16장. 한 장씩 인화한 사진이 16장이고, 그럼 나머지 12장. 그러니까 3장씩 인화한 사진은 4장이란 얘기지. 그러니까 4장, 16장, 20장, 20번 찍은 거 맞지? 그 다음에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어떤 기차가 길이 1000m인 터널을 완전히 통과하는데 3분이 걸린대. 그러면 거속시 문제겠지. 이 일정한 속력이라는 게 포인트예요. 어떤 기차가 이 터널을 가든 저 터널을 가든 이 다리를 건너든 저 다리를 건너든 어쨌거나 속도는 같다는 거야. 그치? 그럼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야. 그지? 그리고 완전히 통과할 때는 어쨌거나 터널 길이 더하기 기차야. 터널을 지나가는데 기차가 완전히 통과하려면 얘가 만약에 1000m면 이 처음에 바퀴가 1000m를 가면 기차가 여기 있어.
완전히 통과한다는 거는 기차 길이까지 가야 돼. 기차 길이까지. 기차 길이만큼 더 달려야 완전히 통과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차의 길이가 X면 얘는 1000m 더하기 기차의 길이까지 가야 되는 거고 다리 건널 때도 600m 더하기 기차 길이까지 통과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얘는 3분이 걸렸고 얘는 2분이 걸렸대. 근데 속력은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얘네 둘의 속력은 같지. 시간분의 거리, 시간분의 거리. 일정한 속력이니까 터널을 갈 때의 속력과 다리를 갈 때의 속력은 같다라고 두고 푸는 거야. 그러면 뭐 최소공배에서 6을 곱해도 되고 대각선의 곱이 같다라고 풀어도 되니까 그러면 200m 나오겠죠. 기차의 길이가 200m. 됐고, 그 다음에 이건 좀 문제가 웃기지만 만두 100개가 있다. 일단 큰 스님, 작은 스님. 큰 스님을 뭐 X, 작은 스님을 Y 라고 둬볼게. 그럼 100명의 스님이니까 X 더하기 Y는 100명이고요. 큰 스님 한 명이 만두 3개 먹는데, 만두 3개. 그러면 한 명이 3개 먹으니까 3X고, 작은 스님은 세 사람당 한 개 먹었으니까 한 명이 만두의 3분의 1을 먹는 거야. 이해되지? 그래서 만두가 총 100개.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됩니다. 조금 치사하지만. 위에 거 3배 하면 3x, 3y는 300. 자, 빼면 아래에서 위를 뺄게. 그러면 3분의 9니까 3분의 8y가 200. 그러면 y는 200에다가 8분의 3을 곱한 것과 같으니까 y가 75. 끝. 작은 스님 구하는 거였으니까. 그럼 x는 25일 거고. 자, 그 다음에 어제 콩과 쌀. 어제 거를 항상 x, y로 두세요. 어제 콩, 쌀, x, y로 두면 x 더하기 y가 10kg였어. 근데 오늘은 어제의 콩의 10%를 많이 팔았고 쌀은 5%를 많이 팔아서 전체적으로 10kg에 9%를 많이 팔았대. 그러면 어제의 10kg, 아, 아니지, 콩의 10%. 그럼 x의 10%니까 10분의 1x. 그 다음에 쌀의 5%, 100분의 5y를 팔아서 전체적으로 그 10kg의 9%를 많이 팔았대.
이해되죠? 그러면 아래 거를 100을 다 곱해버릴까? 그러면 10x, 5y, 90이 되고 위에 것도 계산하기 편하게 10을 다 곱하자. 그럼 아래에서 위를 빼면 5y가 10이니까 y는 2고 x는 8이겠지? 어제 판매한 콩과 쌀은 각각 8kg, 2kg. 이게 그 뭐 학생 수가 줄었다. 작년에 학생 수 뭐 500명이었는데 올해는 남학생은 뭐 2%가 줄었고 여학생은 10%가 늘었다. 총 그래서 뭐 20명이 늘었다. 이런 문제 있지. 그거랑 거의 같은 거야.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는 틀리면 안 되죠. 항상 표를 그리시고 이기고 지고 홍기, 성우. 이기면 3칸 올라가고 지면 1칸 내려갑니다. 홍기는 처음보다 5계단을 올라갔고요. 성우는 처음보다 17칸을 올라가 있었어요. 홍기가 X번 이기면 당연히 성우는 X번 진 거고요. 홍기가 Y번 졌으면 성우는 그만큼 Y번을 이긴 거예요. 그러면 식을 유도하는 거지. 아, 홍기는 X번씩 이겼으니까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해서 총 5칸 올라가 있었고, 성우는 Y번 이겼으니까 3y 마이너스 X 해서 17이 된 거야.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되는데 요거 순서 다르니까 꼭 실수하지 않게만 계산하면 끝. 3x 마이너스 y는 5고 마이너스 x 플러스 3y는 17. 그러면 아래 거를 3배 할까? 3x 마이너스 y는 5 마이너스 3x 플러스 9y 51. 자, 더하면 8y가 56, y는 7번. 근데 우리가 물어본 게 성우가 이긴 했으니까 결국에 y를 물어본 거야. 그럼 성우는 7번 있는 거지. 됐죠? 비교적 연립방정식은 좀 쉬운 문제들이 나왔던 것 같아. 괜찮지? 다 지워져가지고.